경부절제술을 하면 갑상선만 뗄 때하고 좀 다른 합병증이 생기겠죠. 감각신경들을 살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긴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피부 절개할 때는 감각신경이 잘라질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임파선을 뗄 때, 임파선을 떼는 거는 임파선만 떼내는 게 아니라 큰 근육과 근육, 신경 요 사이사이에 끼어 있는 지방 덩어리를 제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방 덩어리를 제거하다 보면 그 사이에 있는 자잘한 감각신경은 우연히 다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감각신경에 손상이 있으면 이제 목이나 어깨, 귀, 가슴 부위까지 감각 이상 부위가 좀 넓어질 수 있고, 근데 이런 증상은 한 6개월 내지 1년까지는 어느 정도 좋아집니다. 근데 일부러 많이 제거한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이상이 남는데 대부분 많이 불편하지 않을 정도까지는 좀 호전이 됩니다. 그리고 그 큰 근육 근육 사이에 있는 지방층을 제거하는 거라서 근육 유착이 생길 수 있고요. 유착은 임파선을 얼마나 깨끗하게 철저하게 제거하느냐, 특히 이제 근육을 싸고 있는 막, 근막이라고 하는데 근막을 철저하게 제거하면 할수록 유착은 심해집니다. 그래서 두경부암, 후두암이나 구강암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제 임파선 전이가 있는 환자분들 수술할 때는 정말 빡빡 긁어냅니다. 재발하면 치료가 더 이상 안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이제 유착이 좀 많이 남는 편인데요. 갑상선암 때는 재발해도 또 치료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있거든요. 그래서 근막까지 막 제거하고 이렇게는 잘 안 하기 때문에 유착이 아주 심각하진 않지만 어느 정도는 생깁니다. 유착이 심하면 어깨 움직임이 불편한 분들도 있고요. 어깨 움직이는 신경이 목에 이렇게 위에서 지나가는데 이 신경이 다치면 확실하게 생기지만 신경이 다치지 않더라도 어깨 움직임이 다소 불편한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임파선 절제를 넓게 한 분들은 어깨를 많이 움직이는 운동, 특히 이제 수영 같은 거 많이 하시면 이런 불편함이 좀 덜 하거든요. 운동을 할 때는 덜 하고 운동 안 하고 지내면 또 불편해지고 이렇게 지내는 분들이 있어서 운동이나 마사지를 많이 하는 거 권해드리고요. 미용적인 변화는 이제 지방층이 좀 제거되니까 한쪽만 수술하게 되면 좌우 변화가 좀 생길 수 있죠. 그리고 림프액 관련해서 림프액이 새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수술을 하게 되면 배액관이라는 걸 꽂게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갑상선만 수술할 때는 잘 안 꽂는데 림프 절제할 때는 꽂거든요. 혈관은 피가 빨간색이라서 피가 나는 부위가 보이고 그 부위를 이제 지혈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림프액은 맑은 액이고 그 림프관은 눈에 잘 띄지 않는 경우가 많거든요. 물론 좀 큰 경우는 보이지만 림프관은 잘 보이지 않아서 그 림프관을 봉합을 다 할 수는 없는데 다행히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아물어 붙습니다. 그래서 수술 직후에 림프액이 좀 고여 있는 거를 빼주다 보면 그 림프관이 아물면서 림프액 새는 것이 줄어들고 어느 정도 이상 줄어들면 이 배액관이 없어도 더 이상 고이지 않게 됩니다. 보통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쪽 목에 30cc 이하로 내려오면 배액관을 빼도 별 문제가 없는데 가끔은 30cc가 안 됐을 때, 아니 그보다 줄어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배액관을 빼고 나서 림프액이 좀 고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한두 번 주사기로 빼주다 보면 좋아지는 경우도 있고요. 유미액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우리가 이제 음식을 먹으면 장에서 영양 성분이 흡수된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요. 위나 장에서 이제 음식 성분이 분해돼서 몸으로 흡수되는데 그 과정은 이제 혈관으로 영양 성분이 들어오는 거거든요. 근데 굉장히 특이하게 지방 성분 중에 일부는 이 장에서 혈관으로 바로 들어가지 않고요. 가슴을 지나오는 어떤 관을 통해서 쭉 목까지 올라와가지고 목에 있는 큰 혈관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그림 잘 안 보이시겠지만 배에서 모인 지방 성분이 일부가 올라와서 대부분 왼쪽으로 갑니다. 아주 드물게 오른쪽으로 가는 분들이 있긴 한데 왼쪽 큰 혈관 정맥으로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 흉관이라는 게 이렇게 혈관으로 들어가는 그 부위에 목에 있는 림프관들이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임파선, 림프절을 떼고 요 부위는 림프관이 굉장히 커가지고 눈에 잘 띄거든요. 보통 적어도 요 부위는 한 2mm 이상 됩니다. 그거를 이제 저는 티타늄 클립하고 실 가지고 이렇게 묶는데, 이렇게 묶어 놓긴 하는데 이 부위가 굉장히 약합니다. 그래서 수술하고 나서 지방 성분이 많은 음식을 먹으면 여기가 빵빵해지면서 드물게 이게 터지거든요. 그러면 유미액이라는 게 약간 쌀뜨물처럼 혹은 우윳빛깔 같은 물이 배액관을 통해서 나옵니다. 배액관이 빠졌으면 목이 막 고이죠. 엄청 고이게 되는데, 그래서 지방 성분이 그러니까 저지방식을 드시는 게 어느 정도 예방을 한다고 생각해서 저는 2주 정도 저지방식을 권해드리고요. 유미액이 새는 경우에 그 양이 적은 경우에는 그냥 좀 눌러놓고 며칠 관찰해 보면 좋아지기도 하는데, 선생님들마다 기준이 다르긴 한데 저는 한 150cc가 넘어가면 재수술을 조금 적극적으로 권합니다. 그래서 다시 들어가서 요 부위를 다시 묶어주면 해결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왼쪽에 흔한데 최근에 저희 병원에서 오른쪽에 유미액이 센 분이 한 분 있어서 좀 특이한데 대부분 왼쪽입니다. 그래서 오른쪽 임파선 수술을 해서 입원하는 기간보다 왼쪽 임파선 수술해서 입원하는 기간이 하루 이틀 길어져서 그렇게 계획을 해서 이번 수술 일정을 잡고 있습니다.